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재발선인장 뿌리가 다복하게 나왔네요. 어, 그래서 제가 뽑았답니다. 뽑아가지고 화분에 옮겨 심으려고 하는데요. 영상이 길어지면은 지켜보시는 분들 답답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흙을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에 늘 제가 사용하는 그 흙인데요. 나무껍질 바크, 그리고 가는 남석, 모래, 땅심용토 그렇게 혼합이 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흙은 촉촉하게 이렇게 했는데요. 이번에는요, 어, 화분에 이렇게 옮겨 심어, 심으면은 제가 이제 분갈이 안 하고 계속 이 화분에다 놓을 겁니다. 분갈이 하는 것도 번잡스럽고요. 어, 일이 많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한번 심어 놓으면은 안 하고 화분갈이 안 하고 계속 두려고 합니다. 한번 봐보세요. 화분갈이 안 할 겁니다. 자, 아주 그냥 왕방울만하게 제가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준비했답니다. 이제 이 안에다가 넣기만 하면 되는데요. 새순이 두 장 나왔지요. 요 아이도 새순이 두 장입니다. 가운데다가 큰 구멍에다가 어, 두 장을 이렇게 넣습니다. 어, 이렇게 넣었어요.
가운데 두 장을 심어주세요. 왜 두 장을 심냐면요, 요 아이들이 나중에 크면은 옆으로 척 늘어지잖아요. 그럴 때 요 가운데가 헝 하면 보기 싫으니까요. 자, 이렇게 두 장을 넣었습니다. 잎장이 두 장 나왔네요. 여기도 하나 넣고요. 요 아이도 잎장이 두 장입니다. 요 아이도 두 장이에요. 음, 여러분들 분갈이 하시기 참 진짜 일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렇게 옮겨 심으시면은 분갈이 계속 하시지 말고 끝까지 그냥 두세요. 그래서 흙을 많이 넣었답니다. 땅심 용토를 많이 넣으면은 나중에 자칫 분갈이 한번 또 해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요런 상태에서, 어, 요렇게 심어주시면 됩니다. 가운데 두 장, 가해로 다섯 장 이렇게 들어갔네요. 뿌리 내림 해서요. 이렇게 옮겨 심어주면은요 아주 좋답니다. 걱정하실 거 하나도 없습니다. 뿌리 내림 하실 적에는 제가 늘 말씀드렸죠. 어, 땅심 용토가 제일 좋다고요. 분갈이, 나중에 분갈이, 음, 안 할, 안 하시려면은, 어, 요 포기수를 줄이세요. 포기수를 처-, 많이 이렇게 심어 놓으시고 분갈이 안 하시잖아요, 나중에. 그러면은 요 아이들이 너무 어우러져 가지고요. 어, 별로 안 좋으니까요. 자, 보세요. 어, 요렇게 가운데 두 장, 가해로, 어, 다섯 장을 이렇게 꽂아 놨답니다. 흙은 촉촉하게 했고요. 흙은 촉촉하게 해서, 어, 물 주는 것은 한, 어, 한 삼, 사일, 삼, 사일쯤 있다가, 어, 주면 적당할 것 같아요. 보세요.
자, 이렇게 심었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심었는데요. 요 상태에서 이제 계속 키울 겁니다. 분갈이 안 하고요. 아, 이렇게 놓고요. 요 아이는 됐으니까 이렇게 가라고 하고요. 어휴, 작은 아이. 자, 보세요. 가재발선인장 키우기가 아주 가장 쉽답니다. 보세요. 어, 새순이 두 개 나왔죠. 두 장. 될 수 있으면은 어, 두 장 나온 아이들을 꽂아주세요. 두 장이 아닌, 두, 두 장, 두 장 나온 애들이 없네. 할 수 없네. 이 아이를 꽂아야겠네. 어, 이 아이 꽂아야겠다. 어, 너무 꼭꼭 눌러서 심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두 장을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줬답니다. 가재발선인장 삽목하기가 어, 어려운 거 아닙니다. 하나로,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자, 보세요. 어, 요 아이들, 요 아이는요, 어, 잎장이 이렇게, 어, 이렇게 많이 자랐는데요. 요 아이는 요 아이대로 심는 것이 좋답니다. 큰 아이는 큰 아이대로 이렇게 모아서 심는 것이 좋으니까요. 어, 그렇게 해주세요. 언제나 언제든지, 어, 흙을, 어, 땅심 용토보다는요, 흙을 더 많이 넣어서 혼합해 주세요. 어, 바크를, 어, 바크를 넣어서 혼합해 주시면 아주 좋답니다. 물 빠짐도 좋고요. 어, 바크가 나중에 이 흙, 흙에서 오래되면 거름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아주 좋으니까요. 바크 좀 섞어주세요. 난석을, 못, 난석을, 어, 음, 섞지 않을 당시에는요, 바크를 좀 더 섞어주세요. 자, 보세요. 흙이 많이 들어갔죠? 이제 저는 이렇게 심어 놨으면요, 물은, 어, 겉 흙이 조금 상태를 봐가면서 물을 줄 건데요.
흙이 좀 축축하답니다. 어, 요 상태라면은 사, 오일 정도 있다가 물 위에다가 칙칙이로 칙칙 뿌려주면 좋겠네요. 언제든지 삽목하실 때는요, 어, 땅심 용토 항상 물 축축하게 적셔서 삽목해 주시고요. 음, 거기다가 아, 나는 좀 흙을 좀 섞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생각이 드실 때는 어, 흙을 삼십 퍼센트 섞어주세요. 그런데 땅심 용토만 사용해도 좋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분갈이 안 하시고 그냥 계속 나는 응? 어, 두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실 적에는요, 흙을 좀 될 수 있으면 흙을 좀 많이 배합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요, 제가, 어, 이렇게 했는, 심었는데요. 자, 보세요. 어, 저는 지금, 어, 낮이 아니고 밤에 이렇게, 어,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 낮에는 그런저런 일로, 어, 쓸데없이 바쁜 일이 좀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해보았답니다. 밤에요. 어, 조금 잘 안 보이시고 좀 답답하게 생각되실지도 모르는데, 모르시는, 모르는데요. 어, 어, 이해해 주시고, 어, 한번 잘 지켜봐 주세요. 처음 하시는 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냥 땅심 용토, 어, 물 좀 축축, 축축하게 적셔 놨다가요. 화분에 담아서 꾹꾹 꽂아주세요. 어, 꾹꾹 꽂아주시고 항상 칙칙이로 물 축축하게 적셔주세요. 어, 축축하게 계속 유지시켜줘야 합니다. 그래야 뿌리를 잘 내리니까요. 저는 이거 한 달, 음, 한 달 반? 한 달 반 정도? 거짐 두 달 됐네요. 거짐 두 달 된 아이들을 이렇게 뽑아가지고 옮겼는데요. 한 달만, 한 달, 한 사십 일? 삼십 일, 사십 일 정도 이렇게 놨다가 이렇게 옮겨 심으면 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늘 그렇게 해왔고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좀 날짜를 좀 걸려서 이렇게 심었는데요. 자, 이렇게 심었습니다. 어, 저는 이 아이들 이제 화분갈이 안 할 겁니다. 계속 이 화분에서 아주 그냥 몇 년이고 둘 겁니다. 음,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 어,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요 아이는 너무 작아서 보이지도 않네요. 어, 보세요. 아이고, 아주 그냥 저처럼 작아가지고요. 어, 저도 사실 작답니다. 아주 그냥 주인 닮아가지고요. 아주 작은 마에서 보이지도 않아요.
아유, 그런데요, 저는 이런 일을 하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밤에도 이런, 음? 이런, 이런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아유, 정말, 정말 이거 누가 시켜서면 난리 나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음, 이렇게 심었네요. 어, 함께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좋은 일로 가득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